나는 주님을 사랑해요. 그것만으로 충분하지 않나요? 혼의 반응은 나는 기도하고 말씀 보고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럼 된 거 아닌가요? 라고 말합니다. 혼의 속임은 교회의 하나됨은 미래의 일이야. 지금은 내 은사와 봉사에 집중해 라고 스스로를 설득합니다. 말씀인요 일칠이삼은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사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공급자, 세인족속에 따르면 하나님은 지금 이 시대 안에서 하나된 몸을 통해 그분의 실제를 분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혼의 자각은 나는 주님을 사랑한다 하면서 그분의 몸을 무시했습니다 라는 깊은 깨달음을 안겨줍니다. 이제 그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주님과 그분의 교회를 진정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하면서 함께하는 삶의 중요성을 깨닫습니다. 이제 그는 교회가 단순한 모임이 아닌 사랑과 봉사의 실제적인 표현임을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는 주님을 사랑하는 것이 단순히 개인적인 감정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실천해야 할 사랑임을 이해하게 됩니다. 이제 그는 서로를 돕고 기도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하는 방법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단순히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을 공동체와 나누는 것임을 알게 됩니다.